11월 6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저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가운데 듣는 자와 전하는 자 가운데 성령 충만으로 임하여 주셔서 말씀을 듣고 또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또 듣는 자나 전하는 자 가운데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전성도 가운데 하나님 말씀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 말씀을 통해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한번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주님 아버지 기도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우리 가운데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전하는 자나 듣는 자 가운데 아버지 지혜를 주셔서 아버지 그들에게 아버지 깨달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모두 질병 가운데 아버지 연약함으로 아버지 나온 자들도 있고, 아버지 이 자리 가운데 주님의 뜻을 아버지 나오는 자들도 있으며 아버지 그들 모두의 마음을 주님 아시나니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아버지 우리를 우리의 가야 할 바를 알지 못하나 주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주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주님 우리 입술을 주장하였고 죽는 길을 아버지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 성령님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우리의 마음으로 아버지 우리의 생각으로 이 시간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이 주신 아버지 평강과 지혜의 말씀으로 이 시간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새벽 기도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듣는 자나 전하는 자 가운데 아버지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coughs> 아버지 질병이나 다른 어떤 것들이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에 듣는데 방해가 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고, 주님 이 시간 가운데 악한 것들이 틈타지 않게 저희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말씀을 전할 때 주님 저의 입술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과 아버지 지혜가 또 선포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고 듣는 자 가운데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창세기 28장 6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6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6절에서 9절 말씀. 다 찾으셨는 줄 믿고 다 같이 소리내어 함께 읽겠습니다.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에서는 이삭이 야곱에게 밧단 아람에서 아내를 맞이하라고 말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8절에서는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즉 자신의 아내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고 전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본즉에 해당하는 원어는 와야르인데, 이 와야르는 그리고를 뜻하는 접속어 와와 주목하다란 뜻의 동사 라의 단순형이 합쳐져 그리고 그가 더 깊이 통찰하여 보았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에서가 이삭이 야곱을 보내기 전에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부탁하는 것을 듣고 더 깊이 생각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깊이 묵상해 본 결과 자신의 두 아내들이 이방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 못해 장자 축복권도 잃고 부모의 사랑도 잃었다고 결론 짓게 됩니다. 한국말로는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였다라고 번역된 8절을 원어로 살펴보면 단순히 기쁨을 주지 못한 것이 아니라 에서가 적극적으로 악하게 행동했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서의 아내들의 우상 숭배와 이방 생활 방식은 그 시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했을 것이고 이것은 곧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비록 에서가 언약의 가정의 장자로 태어났고 또 자랐지만 얼마나 영적 분별력이 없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에서는 9절에서 자신의 실수를 만회하려고 아브라함의 혈통을 이어받은 하갈의 소생 이스마엘의 딸을 세 번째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하지만 이 결혼 역시 두 가지의 이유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혼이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마엘 후손은 하나님의 언약에서 제외된 족속이었고, 두 번째는 아버지의 환심을 사서 축복을 받을 심산으로 한 결혼은 하나님이 세우신 일부 일처제의 결혼제도에 어긋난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언발에 오줌 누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자성어로는 동족 방뇨라고도 하는데 당장의 편안함만을 꾀하는 임시 방편적인 방법을 뜻하는 말입니다. 옛날에 추운 겨울 눈길을 걷게 되면 집시는 방수 기능이 없기 때문에 몇 걸음 못 가서 발이 시리고 또 얼게 됩니다. 이때 발에 오줌을 누면 순간 따뜻한 기운에 언발이 녹으면서 통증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뿐이고 다시 눈길을 걷게 되면 순간 자신을 따뜻하게 해줬던 이 오줌이 얼면서 통증은 더욱 극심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속담에 걸맞는 선택을 많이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순간의 배고픔을 피하려고 팥죽 한 그릇에 자신의 장자권을 팔기도 했고요. 놓쳐버린 아버지의 축복을 돌려받기 위해 임시 방편으로 언약 밖에 있는 이스마엘 후손과 결혼을 하기도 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지 않으면 당장 눈에 좋아 보이는 임시 방편적인 선택을 하게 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본질을 놓치게 되면 당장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생겼을 때 에서처럼 자신의 작은 틀 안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하고 기도에 응답받고도 정작 중요한 은혜를 놓칠 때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 말씀에는 고침받은 10명의 나병 환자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자신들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호소한 10명의 나병 환자들을 모두 치유해 주시지만 단 한 명의 사마리아 사람만이 돌아와 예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한 사람에게 예수님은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선언을 하시는데 이 말씀은 문둥병이 고침을 받았다라는 말인 동시에 영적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사마리아 나병 환자가 9명의 무리와 함께 병을 고쳐달라고 요청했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단순히 질병을 치유하시는 분으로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질병을 치유받고 다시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다는 사실은 그 사마리아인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으로 믿었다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기도 응답이라는 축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그 본질을 깨달은 그 사마리아인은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순간 해결할 수 있는 꼼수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찾아야 합니다. 또 우리가 기도했던 오랜 기도에 응답 받았을 때, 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임했을 때 그 축복 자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큰빛은혜교회 성도님들이 본질이 아닌 것들에 집중하는 삶이 아니라 본질이신 예수님과 예수님이 우리 삶의 역사하심에 집중하는 그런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이 시간 오늘 우리가 나눴던 말씀 들으면 묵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많은 기도 제목들 있습니다. 우선은 우리 많은 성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아프고 또 그 질병 가운데 아직 회복하지 못한 지체들이 있는데 하나님 그들 가운데 치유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그들이 모두 빨리 회복될 수 있게 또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또 좋은 성도들을 보내주시고 또 목사님 가운데 성령 충만으로 임하여 주셔서 그 모든 아픈 질병이 떠나가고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 듣는 성도들 가운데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선교지 있습니다. 컴패션을 통해서 후원하고 있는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이스라엘과 한국 상해교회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의 또 영주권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정진 집사님이 계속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태를 열어주셔서 아이를 갖는 축복을 갖게 해달라고 또 우리 같이 중보하셨으면 좋겠고, 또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 오늘 우리가 나눴던 말씀처럼 그 모든 기도 제목보다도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게 해달라고 먼저 간구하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많은 문제들, 많은 기도 제목이 있지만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심을 또 먼저 생각하고 그것을 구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함께 주님 이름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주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도들 가운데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들의 마음의 중심에 아버지 주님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 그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기도 제목도 아니고 아버지 우리의 문제도 아니고 우리의 삶의 주인 되어주실 아버지 주님을 먼저 기억하고 그분의 본질을 먼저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아버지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들 아버지 아픔 가운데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의 삶 가운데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들 가운데 회복이 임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육신의 질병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 가운데 말씀이 회복되고 아버지 주님 성령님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 자리에 중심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우리의 중심에 아버지 주님이 없다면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이 아버지 우리 주님 아버지 우리 각자 삶 가운데 아버지 부르신 그 자리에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우리가 어떤 아버지 상황과 환경에 있던 예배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질병 가운데 있던, 아버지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던, 아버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막혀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과 멀어지는 그 상황이 있더라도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예배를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이 성도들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을 찾고 아버지 주님을 부르짖을 때에 아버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그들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고, 아버지 그들의 삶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아버지 컴패션의 아이들이 아버지 주님의 보호 아래서 안전하게 또 주님의 자녀들로 잘 양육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그들이 다니고 있는 교회 가운데에도 아버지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주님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아버지 주님이 예비하신 백성들이 아버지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그들 역시 아버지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과 같은 주의 자녀들로 아버지 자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국에 있는 아버지 우리 목사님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 주님의 은혜로 아버지 그 삶도 아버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시간 가운데 아버지 삶을 통해서 아버지 주님 말씀 아버지 하시는 것이 있으면 아버지 그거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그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그 마음 가운데 열매 맺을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그를 불쌍히 해주시고 그 가족 가운데도 아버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에 줄 수 없는 아버지 그 평안으로 아버지 목사님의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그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아버지 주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으나 주님 아버지 주님 그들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알지 못하나 아버지 그들의 아버지의 삶을 통해서 계획하신 모든 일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새로운 아버지 그 파라다이스 선교지를 아버지 찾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주님의 음성을 세밀하게 듣는 자들이 교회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이 있는 자녀들로 아버지 자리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어떤 상황이 있든지 아버지 우리가 예배하는 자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도하는 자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아버지 우리가 기도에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자리를 지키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아버지 마당만 밟고 가는 자들이 아니라 아버지 신령과 진정으로 아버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고 그 예배 가운데 아버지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주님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연약한 아버지 그 성도들의 마음을 아버지 단단히 붙들어 주시옵고 그들 마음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전성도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말씀으로 아버지 변화받은 아버지 그런 기적들이 아버지 그들 삶 각자의 각자에 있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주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아버지 주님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아버지 우리가 말씀만 아버지 그냥 보여주는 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아버지 순종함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아버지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도하고 기뻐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눈물,
아버지 주님이 바라보시는 아버지 그 영혼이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있기를 원하고 아버지 주님이 아버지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아버지 주님, 아버지 우리가 습관을 쫓아 아버지 신앙생활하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져야만 승리하는
아버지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아버지 살 때에 아버지 주님을 기억하고 아버지 주님의 뜻에 따라 아버지 그 뜻에 순종하는 자녀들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아버지 그 은혜를 먼저 기억하고 아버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아버지